빛이 내마 그 손 너와 나 내 새롭게 하는 따뜻하게 만드는 내 눈빛 네 미소 널 영원히 담아둘게. 너를 가득한 맘 너무 다가는 날 너 위한 선물 꿈보다 더 아름다운 너 눈빛 품에서 그런 내 발을 걷자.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. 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. 난 늘지 못한 우리 바람들 이렇게 가까이 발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가 가장 큰 기쁨은 너 알까. 내 세상 속에 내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. 행복이 짙은 날 어둠이 없는 밤 같은 맘 속에 어두운 꿈이 피어날 것 우리의 정해진 운명이 맞다는 거야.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. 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. 난 늘지 못한 우리 바람들 이렇게 밝게 네 하루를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가장 큰 기쁨인 걸 알까. 내 세상 속에 내 빛이 되어 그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내게 온갖 잊어도 내 옆에서 순간을 갖지 않아. 다가온 시간도 애들 바람도 내어가지 못하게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. 더 아름답게도 웃을 수 있게 난 못한 난 들 수 없는 하늘이 널 고르고 있어. 언제까지나 지난 너와 함께 할 거야. 항상 숨겨도 너일 거야. 세상 속에 너 잊지 내요. 그 모습 그대로 배려해봐. 이렇게 밖에 이 하늘 비춰. 멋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와버렸어. 엄마 뻗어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 엄마 뻗어. 어머 눈이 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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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저희가 나왔잖아. 우리가 부산 났잖아. 그러니까 뭐 오잖아. 아버지 뭐 왔잖아. 너 너희 빼뻐 너 너희 떼뻐 너 너희 패스 너 너희 했어. 나 의사 갖고 나 의사 받고 의사 의사 받고 눈마의 하스. 근데 왜 세상에 사진과 카메라 어떤 몸이 찍고 찍고 빼마 너너너너 스카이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. 아싸싸싸싸싸 아 아싸 멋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와버렸어. 엄마 뻗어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 엄마 뻗어. 어머 눈이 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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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눈이 같잖아 보이지? 지금도 좀 보이네. 아 갖다 줘 허이네 허이 넌 누구 안 되는 보이네. 저 거기로 나가 아빠 나 여기가 좋아 아아 나 가봐 에스테 아니 너 빼, 이제 더 체, 이제 거쳐 빼, 눈 저에 에세 우리 나던 내배 개 고인의 내해 개 카카한 지다는 제해 아니 나는 문제 사는 문제 너무나 무더워 나는 문제 아까 문제 뭐 왜 자자 왜 한자와 세상 그세 멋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버렸어 마 뻗어 멋있다 흘러 멋있다 흘러 마 뻗어 어머 눈이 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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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뭐였어 횟수 작았을 빼도 한쪽 가진 하연을 이어물 대고 여기 땅 핸즈 우리 너 내려 먼저 우리 공연 두대 해봐 장원에서 내서 이야자 내도 당장따가 당연히 이어물 대고 여기 시원하겠어 여기 너였겠어 여기 생각했어 날 마치겠어. 아마 나 거의 거의 끝나도 사랑할 거야 마 너 말했지 내 80년 인연이 가라 아아 내 2년 5년째 그랬지 이제 하락이 되다 아니 이제 그때 생각 맞춰봐 나는 아무래도 근데 나는 그냥 태 한다 한다 하는 너 나는 뗐어 매 근데 뗐어 매 근데 뗐어 근데 뗐어 근데 뗐어 매 근데 뗐어 매 근데 겠어 흘러내려 야 오해도 내려들의 너니까 분명 안 쓰고 다 무너지쳐 하려는 태양도 떠더 뜨거 작은 너를 더 버리니 어디갔대 어디갔대 나 차가 어디갔대 나 차가 어디갔대 써다가 어디갔대 어디갔대 어디가 받아 어디갔대 치받아 어디갔대 어디갔대 아 띵띵 우선 띵 띵 아 선수가 띵 했었지 띵 우리가 또 띵 띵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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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 다시 이렇게 해서 우야, 네, 다시 우야, 다시, 다시, 저, 내 지금 뭐, 이제 여기다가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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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이번에 우야, 때, 우야, 에, 너무 우산 새끼 우야네. 그래, 그래, 너 두세 엄마께. 그래서 와서, 난 하셔서, 왜 내려, 너 우리가 커. 마쓰고 다 모이쳐. 안녕은 태어나는 떠떠들고 싸가도 어른 대답이 어디 이것대 어짜가 이것대 어짜가 어제 써다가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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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이것대 치마져 우리가 야 난 너에게 다시 갈 빼지 하나 너도 말고 하고 너는 너 때, 너는 왜 이거 왜 나한테 난 내가 두 개. 나 하나 거, 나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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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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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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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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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, 이거 저, 저, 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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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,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오늘 어디 갔지? 어찌? 네, 여기 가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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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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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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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에, 티, 오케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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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줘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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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미안, 진심, 우리가 이제 안 됐어, 예. 나 언제 너는 그 말 갖다 너는 저 시작한 나, 나, 아, 아마 거든. 내려도 오르니까 엄마 안 쓰고 너무 내쳐 하는 듯 해야 듯 떠 뜨고 다가다 보르다 이게 이거 같아 우리가 때 차가 우리가 때 차가 우리가 때 서가 어야 때 우리가 때 들어가 우리가 때 지금 하자. 야.